어, 출근을 해가지고 점심시간이 됐어요.
예.
근데 여기서는 아무도 묻지를 않는 거예요.
예.
그래서 본인들은 다 시켜가지고 이미 낮잠까지 자고 있는 다 끝나 있더라고요. 자기 것들 먹고.
그 본인도 모르는 사이 왕따 당하고 있었네.
다 같이 저녁 식사. 그럼 바로 얼굴색이 확 바뀌어요.
음.
쏠게. 그럼 메뉴도 자기네들이 정해요.
뭐 나 그럼 우리 중국 직원들한테 혼나겠는데.
요. 혼나셔야 돼요.
与众不同，金师傅。 안녕하세요. 차이나는 찐사부의 김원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희 구독자 중에는 향후에 중국에 가서 중국 회사에서 좀 일도 좀 하고 그들과 또 협업도 하고 그런 그런 어떤 목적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또 그들의 조직 내 문화는 어떻고 이런 부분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중국 회사에 처음 들어갔을 때 제 조직에 한 열다섯 명이 있었어요.
예.
제가 대표였지만 조직이 아주 크진 않았고 이 친구들이 이제 나를 우러러 보겠지. 뭐 우러러라기보다는 아, 대표님 이렇게 받들겠지라고 했는데 어, 출근을 해가지고 점심시간이 됐어요. 보통 우리는 그 팀장이나 혹은 대표님이나 분들한테 식사하셨어요? 뭐 이렇게 묻고 어떻게 하시겠어요? 하고 시작을 하잖아요.
그런가요?
어, 저는 이제 기, 그 전에는
전 저, 저희 회사 직원들은 저희한테 저한테 안 해요.
아, 그래요? 저, 네네.
<laughs> 그냥 뭐 지가 알아서 먹겠지 이래가지고 예.
근데 여기서는 아무도 묻지를 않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배가 고픈데 이거 어떻게 언제쯤 이렇게 물어봐야 되나 하다가 딱 문을 열고 나갔더니 벌써 본인들은 다 시켜가지고 각자 다 시켜서 자리에서 먹고 이미 낮잠까지 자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네, 다 끝나 있더라고요.
어.
자기 것들 먹고.
그 본인도 모르는 사이 왕따 당하고 있었네.
그러니까요.
그죠?
네. 제가 그때 절실하게 느낀 거예요.
근데 음. 예.
아, 내가 나도 모르게 꼰대 기질이 있었구나. 뭔가 대우를 받아야 되는 권위주의적인 성향이 강했구나.
예. 아, 그러면 바로 거기 가시기 전에 그 이전 회사는 한국 회사에서 그때는 대접을 받고 계셨군요.
네네. 네. 그래도 적어도 뭐 같이 식사를 하시겠어요?
<laughs> 예.
아니면 약속 있으세요? 그러면 이제 제가 어 저는 오늘 약속 있어요.
음.
뭐 이런다든지 아니면 뭐 같이 드실래요?
뭐, 뭐 드라마에서 뭐 약간 어, 예, 이런 것처럼 예.
라든지 뭐 어, 네, 네, 어, 네. 그랬는데 여기서는 전혀 심지어 제 비서까지도 그래서 <laughs> 네.
비, 어, 비서가 있으세요. <laughs> 아, 이러면서 flex, 아, flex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네. 그래 맞습니다.
예. 비서가 그런데 자기가 모시는 분을 챙기지 않고 혼자 혼밥하러 갔다.
본인 것만 시킨 거죠.
아, 본인 거만.
네.
야, 요거는, 요거는,
근데 그게 이상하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어 나도 이런 걸 참 먹고 싶구나.
음,
맛있겠다. 뭐 이런 거 와, 사천 음식 진짜 이거 나도 시키면 되겠는데 내일은? 이랬더니 이제 그 다음날
아, 근데 좀 없어 보인다. <laughs> 예, 예.
근데 없어 보이는 게 그게 바로 또 우리의 권위주의적인 거예요.
이를 내려, 내려놔야 되는, 내려놔야 되는, 예.
네, 내려놔야 되는 거였어요. 네, 그러면은 내일 이 저기 와이마이 시킬 때 배달 시킬 때는 나도 같이 해주렴. 혹은 그냥 통 크게 내가 내일 와이마이 시킨 거 다 쏠게. 내일 그랬죠.
아니, 그랬어야지 처음부터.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이제 뭐 드실래요가 나오는 거죠.
예. 예.
네. 그 제가 이 팀 혹은 부서의 조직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이 점심시간 얘기를 했었던 거는 점심시간이 어떻게 보면 개인들의 굉장히 개인적인 시간이지만 이것도 같이 나눌 수 있는 팀 리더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조금 더 많은 얘기들을 나눌 수 있겠구나.
예. 음.
중국 다른 리더들은 조금 더 가까웠겠죠. 근데 우리는 이제 외국 사람으로 가가지고 이런 점심시간에 젓가락 들고서는 처음부터 들어가기가 사실은 쉽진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식사 때부터 내려놓는.
그럼 이거는 정리하면 작은 조직의 리더일수록 보다 먼저 다가서는 friendly한 리더십이 필요하다. 그 마윈도 보니까는 예전에 어디선가 봤는데요. 같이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는 일단 학력이나 능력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나은 건 서로 간의 믿음, 그 다음에 로열티, 뭐 그 다음에 그 사업에 대한 애정, 아이템에 대한 애정 이런 것이었다라고 말하는 걸 어디선가 어떤 동영상에서 본 적이 있었어요.
네. 네. 음, 음, 그렇죠.
그렇게 말씀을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네.
그죠?
네, 네. 지금 우리나라 젊은이들도 회식을 많이 하진 않는데 중국 친구들도 뭐 회식 다 같이 저녁 식사 그럼 바로 얼굴색이 확 바뀌어요.
예. 음.
네. 근데 그때도 이제 아까 홍바오 날린 것처럼 오늘은 내가 같이 먹을 대신 먹는 대신 쏠게. 그럼 메뉴도 자기네들이 정해요.
아, 음.
내가 원하는 메뉴 아니고 <laughs> 자기네들이 메뉴를 정해서 그 정도면 우리가 한번 같이 가줄 수 있는데 약간 그런 태도. 그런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는 뭔가 먼저 베풀어야 <laughs> 되는 리더십이라는 건데.
어, 돈도 좀 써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좀 옹색하게 굴면 팀원들도 옹색할 수밖에 없어요.
예.
사실 기본적으로 문화회사 다니는 중국 애들이 조금 있는 집 친구들이 있기는 해요.
예, 예.
네, 사실 그래서 이 밥 먹고 이러는 거가 뭐 이렇게 내 돈 아끼고 막 이런 친구들 아니에요. 본인이 다 쏘면 쏘, 쏘지 뭐 누구한테 얻어먹는 거에 그렇게 연연해하는 친구들은 아니에요.
그럼 말씀 나왔으니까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한국에서 대기업 다니셨잖아요.
네네.
그 굴지의 씨제이라는 대기업을 다니셨고 진린도 작지 않은 그룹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
이 회식 문화가 되게 다를 것 같아요. 우리나라 대기업 회식 문화 보면은 앉는 자리부터 딱 배치 딱 정하고 뭐 누구 와가지고 한 말씀 하시고 뭐 건배사, 뭐 우리나라 그렇게 그게 스트레스가 심하다면서요.
네. 네네.
뭐 건배사 준비해야 되고 돌아가면서 파도 타고 이런. 중국은 어때요?
제가 맡고 있는 조직의 회식은 굉장히 굉장히 프리해요. 뭐 건배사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정말 제 자리 내 자리 없었니?
음.
막 이럴 정도로 이런 어, 네네 내 자리 꼭 남겨놔라 막 이 정도.
어, 야, 늦게 가면 본인 자리가 없을 정도로.
근데 이게 뭐 제가 걔네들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가 아니라 그냥 그게 되게 일반적인 거고 그 대신 이제 그룹의 회식이나 아니면 이제 회장님이 오시거나 이럴 때는 말씀하신 것처럼 자리 배치 엄청 따지고 비슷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어, 격식처럼. 어, 그럼 이것도 작은 리더십과 큰 리더십의 또 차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것처럼 작은 리더십만 보고 아, 정말 격식도 없고 정말 프리하구나라고 오해하면 또 안 될 거고요.
음.
그죠?
네네네.
왜냐면 저희가 굉장히 큰 행사나 기업 행사 가면은 이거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또 거기 격식을 차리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 한 단면만 보고 저희가 또 오판하면 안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죠?
네네네.
어. 시켜갖고 자기 자리에서 혼자 먹어요?
도시락을 싸오는 친구들도 있고 와이마이 배달시켜서 식사하는 친구들도 있고 좀 큰 기업은 식당이 있어요.
어.
직원 식당에 거의 대다수가 다 직원 식당에서 내려가서 먹고요.
음. 예. 그러니까 저도 중국 갈 때마다 와이마이를 많이 시켜서 먹는 편인데 오히려 그 유명 식당들도 다 들어와 있잖아요. 근데 유명 식당 가서 정말 가가지고 사 먹는 것보다 막 할인 쿠폰도 많이 주고 배달비까지 포함했는데도 원래 가격보다도 막 이십, 삼십 퍼센트씩 싸니까 저도 그렇게 와이마이를 많이 시켜 먹게 되긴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음흠. 네네. 네네. 음흠.
보통 점심시간은 얼마나 주나요?
아, 여기서 한 가지 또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중국은 점심시간이 두 시간이에요.
에이, 거기만 그런 건 아니고요.
중국이 점심시간이 두 시간이더라고요.
어, 나 그럼 우리 중국 직원들한테 혼나겠는데.
혼나셔야 돼요.
<laughs> 저
저도 어, 이거 우리만 그런 거야 했더니 사실 두 시간이 대다수 기업들이 그걸 허용한다고.
근데 왜 애들이 건의사항 얘기하라면 그 얘기를 안 하지?
아, 혹시 그 대신에 일찍 퇴근을 시켜주시나요?
아, <laughs> 그렇진 않고요. 아니, 왜냐면 제가 아시다시피 중국에 사무실이 있는데 벌써 제가 그 중국 사무실을 운영한 지가 이십 년이 넘었는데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딱 한 시간밖에 안 주는데 어, 애들 그러면 속으로는 입이만큼 나왔겠네요.
네네. 네네. 어, 그럴 수 있겠어요. 네.
나는 이제 그걸 왜 관심을 안 갖고 봤었지? 다른 회사 어떤지?
저는 사실 이것도 그 아까 점심을 저 따시킨 거 다음으로 되게 놀랬던 게 점심 먹고 났는데 다 어디선가 잠을 자기 위한 장비들이 탁탁탁 나오더니 목베개를 딱 하고서는 푹 엎어져가지고 잠을 자는 거예요.
아, 낮잠.
네, 낮잠을.
어, 유- 유식한 말 시에스타, 시에스타를 하는 거죠.
<laughs> 네네. 네. 젊은 애들이 그래서 이게 지금 뭐 하는 거니?
어,
나는 이렇게 커피를 마시고선 잠을 깨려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했더니 이거는 정당한 건데요.
법으로 정해진 정당한 거다 뭐 이런 거.
어, 왜 낮잠을 못 자게 하죠?
아, 그러니까 두 시간은 나만의 시간, 절대 터치하면 안 돼.
이러면. 맞습니다. 네, 한 시간은 뭐 당신이랑 먹어줄 수 있어.
뭐.
근데 잠은 나만의 시간.
어. 与众不同，金师傅。